오늘은 5월 20일 아침이고요. 오전 6시 40분입니다. 오늘은 <laughs> 나바테라에서 나헤라로 가는 길인데 나바테라에 같이 숙소에 묵으신 분들이 새벽 4시 반부터 <laughs> 준비를 돌아가시면서 하셔가지고 5시에 깼습니다. 5시 20분에 일어나려고 했지만 5시에 깼습니다. 7시, 6시 10분쯤에 나헤라로 가는 길을 떠납니다. 오늘 나헤라로 가는 길을 숙소도 예약을 했고요. 구글 지도로 메시지 보냈어요. 숙소 예약하실 분 구글 지도에 뜨는 걸로 예약하십시오. 예약을 했고 오후 3시에 열린다고 합니다. 17km만 걸어가면 되는데. 참고로 저희 애플워치가 박살났어요. 애플워치. 아, 네, 애플워치 박살나서 한국에 가서 고치든가 마드리드 가서 고치든가 해야 돼요. 애플워치가 없는 삶 1일차 존버합니다. 마드리드 갈 때까지 존버 화이팅. 그리고 여기 가는 길은 차도 옆에서 가는 길입니다. 그리고 얘는 박민정이에요. 애플워치가 없는 게 영 불편해서 시리아 좀 설정하려고요.
아이폰에 대고 시리야 라고 말씀해보세요.
시리아, 시리아.
시리아가 준비되었.
좋았어. 시리아, 시리아, 지니 앱 좀 켜봐. 지니 앱 좀 켜봐. 지니 앱 좀 켜. <laughs> 여기가 시끄러워서 그런 거지? 시리아,
네.
지금 몇 시야?
오전 7시 19분.
이거를 원했어. 1시간 20분 정도 걸려서 벤토사에 왔습니다. 여기는 바가 있다. 작은 마을인데 바가 있어. 지금은 7시 35분이어가지고 제 생각에는 바는 안 열었을 것 같은데 열었을 수도 있어서 가서 아침을 먹겠습니다. 아니면 물이라도 채워야지. 짠.
얘는 tortada? 아니야, tostada. Tostada 뭔지 모르고 café con leche랑 zumo de naranja. 왜 비린내가 어디서 나는 거야? 얘는 잼. 마멀레이드. 오렌지는 마멀레이드라고 하더라. 이제 이 tortada도 주문할 수 있어. 이렇게 다 해서 cinco, seis cincuenta. 6.5. Photo spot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왔을 때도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 마침 있네요.
와인은
이런 거 못 참지. 사진 찍어야지. <laughs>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찍었어. 여기도 앉아봐. 여기 괜찮은 포인트인데? 포도밭을 거닐고 있습니다. 제 오른쪽에도 포도밭, 왼쪽에도 포도밭, 그리고 앞에도 포도밭. 우리의 그림자. 그래도 다행히 여기는 평지밖에 없어서 스틱을 피지 않았답니다. <laughs> 왜 웃어?
포도에 쌈 싸먹지 못하나?
포도잎에?
응.
포도잎에 밥은 지어 먹지. 연잎밥처럼. 상추 사다가 해먹어. 상추 있잖아.
그럼 뭐해, 밥이 없는데.
쌈 싸 먹고 싶다고 했지 쌈밥 먹고 싶다고 안 했잖아.
아우, 진짜.
<laughs> 냄비밥을 한번 지어봐.
냄비밥?
어.
그거 하루 30분은 왼종일 앞에 있어야 되는데?
밥이 먹고 싶으면 어쩔 수 없지. 햇반 파는 데가 없는데.
괜찮아.
왜?
부르고스에 팔 거니까.
부르고스에 판다고?
팔겠지.
안 팔 것 같은데?
어쨌든 큰 마을에는 무조건 팔아.
로그로뇨에도 없고 팜플로냐에도 없었어.
초치지 마.
<laughs> 처친 거야?
응.
10시까지 걷고 지금 나헤라 입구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 멀리 보이는 산이 나헤라예요. 오늘 박민정이 날씨 흐리다고 했는데 아까 시리한테 물어보니까 날씨 맑음이라고 하더라고요.
오후에 흐리대잖아.
오후에 흐린 거 확실해?
시리가 그랬잖아.
그럼 뭐야, 지금 더운데. 아, 궁뎅이가 뜨거워. 어쨌든 조금 한 30분 정도만 더 가면 나헤라에 완전히 도착할 것 같고요. 드디어 나헤라에 도착했습니다. 이 길을 따라서 이렇게 오면 여기 이런 곳이 있고요. 건물이 있습니다. 마을이란 뜻이에요. 여기는 마을과 도시의 중간 정도 되는 사이즈 같아요. 여기는 아주 마을 초입이어가지고 숙소가 있거나 좀 관광지 포인트까지는 조금 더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짠! 중심가에 들어왔습니다. 배터리가 5%밖에 없습니다. 맞아, 이제 좀 기억나. 저기 옆에 바도 있다. 더 갈 거야?
아, 어디서 먹었는데 우리?
이제 슬슬 그만 걷고 싶은걸? 이곳이 바로 오늘 저희가 묵을 알베르게입니다. 여기는 나헤라에 있는 푸엔타 데 나헤라라는 숙소고요. 한국 지도가 있어가지고 여기에다가 저희의 위치를 표기했습니다. 여기는 세계 지도, 여기는 프랑스, 이렇게 세계 지도가 있답니다. 하하하하. 밥 먹으려고 왔습니다. 이것은 메뉴. 여기 있는 거 다 세트 메뉴고 12.5유로. 순례자 메뉴에 있는 와인 두 개를 다 줬다. 한 병을 가득 채워줬다. 박민정의 미디움으로 구운 소고기. 나의 양갈비.
없진 않네.
사랑받는 고양이구나. 중성화 수술한 고양이야.
아, 그래?
<laughs>
귀가 잘렸어?